국민연금 나눔교실 연금골든벨 본선을 시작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인사해볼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행복하게 살래!
틀리면 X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X였고요.
인후지역아동센터의 유현우 아동이 출제해줄 건데요.
맞으면 O, 틀리면 X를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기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오, 역시 난이도 중이네요. 아이들 천국 지역아동센터의 진시아 아동이 십삼 번 문제를 내주시겠습니다.
국민연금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떨리겠지만 최선을 다하여 문제를 풀어보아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에 힘 입어서 난이도 상으로 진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바른 것은 무엇일까요?
와, 이게 무슨 일인가요?
잠깐만요. 이거 상 문제 맞나요?
재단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옆에 있는 친구들한테 수고했어 라고 얘기하면서 서로 응원을 다시 한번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럭키 드로우 이벤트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가정지역아동센터,
성읍지역아동센터,
푸른꿈 지역아동센터 축하드립니다.
위즈 지역아동센터,
네, 대한지역아동센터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이천이십사 국민연금 나눔교실 연금골든벨 대망의 주인공 지금 바로 화면으로 공개합니다.
네, 일 위는 토마토 지역 아동센터 윤하진 아동입니다. 정말 정말 축하드립니다.
여러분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모두 안녕.
안녕.